안녕하세요. 오늘은 귀여운 노란색 아기 고양이가 태양계를 여행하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아기 고양이는 우주선에 탑승하여 태양을 지나 각 행성을 탐험하며 다양한 우주 생물들과 친구가 됩니다. 이 모험은 아기 고양이에게 새로운 경험과 함께 호기심을 불러일으키죠. 함께 아기 고양이의 신비로운 우주 여행을 떠나볼까요? 아기 고양이는 화성의 빨간 모래를 밟고 목성의 거대한 폭풍을 지나며 신나는 경험을 쌓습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토성의 고리를 지나면서 우주의 경이로움을 느끼죠. 각 행성을 탐험하면서 아기 고양이는 다양한 우주 생물들과 친구가 되어 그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이 모든 순간이 아기 고양이에게는 특별한 기억으로 남을 거예요. 아기 고양이는 우주에서의 모험을 통해 용기와 호기심을 배우게 됩니다. 다양한 행성을 탐험하며 쌓은 경험은 아기 고양이에게 큰 자산이 되죠. 이 영상은 아기 고양이의 귀여운 모습과 함께 우주의 신비로움을 전달합니다. 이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